셔터가 완전히 내려오고 스팀이 하얀 숨을 길게 뿜었다. 지금 괜찮을까요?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응, 원해. 두 손이 같은 컵을 비켜 서로를 감싸고 외투가 어깨에서 조용히 미끄러진다. 커튼이 살짝 떨리고 우리는 벽에 등을 기대 같은 박자로 숨을 맞춘다. 입술이 닿고 손은 허리선에 머물다 천천히 등을 타고 올라 멈춘다. 나는 오십 대 초반 동네 모퉁이 카페를 운영한다. 직원은 많지 않지만 마감은 둘이 번갈아 선다. 그는 이십 대 후반 저녁 타임을 오래 지킨 알바다. 재고 체크, 현금 정산, 머신 청소, 셔터. 이 가게의 밤 순서는 몸에 배었다. 나는 로스팅과 손님 응대만 챙긴다. 오늘도 마지막 컵이 비고 네온이 바닥에 눕는 시간이다. 마감 직전 그는 그라인더 눈금을 한 클릭 낮추며 말했다. 사장님 취향은 이쪽이죠? 오늘은 제가 한 잔 내릴게요. 스팀이 하얀 숨을 뿜고 컵을 건네는 손끝이 필요 이상 머문다. 플레이리스트 하나 추천해도 돼요? 이 시간에 잘 어울리는 곡. 그는 서두르지 않는다. 카운터를 닦다 내 손등 가까이서 멈추고 눈으로 먼저 합의를 구한다. 일은 일, 마음은 마음이라 적어둔 메모가 포스기 옆에서 나를 쳐다본다. 멈추면 안전하고 한 발 내디디면 달콤해진다. 나는 질문을 돌려준다. 그는 짧게 고개를 끄덕인다. 알아요. 그래서 여쭌 거예요. 셔터줄이 손목을 스치고 네온이 천천히 꺼진다. 둘만 남은 유리창 너머로 빗방울이 흐른다. 그럼 라스트 오더로 한 잔 더? 그의 말끝이 잔잔하게 가라앉는다. 대답은 목 끝에 와 있었다. 나는 오늘의 속도를 내일로 미뤄보기로 한다. 마감하고 바람만 조금. 그는 미소로 대답했다. 컵 뚜껑 딸깍, 우리 사이에 조용한 예고편이 놓였다. 마감 종소리가 멎고 셔터가 반쯤 내려오자 그는 조심스레 물었다. 지금 괜찮을까요? 나는 고개로 먼저, 말로 나중에 답했다. 응, 원해. 커튼이 살짝 흔들리고 우리는 카운터 모서리에서 조용히 손을 맞잡았다. 오늘만은 일과 마음을 분리했다. 셔터가 철컥 완전히 내려오자 네온의 장광이 바닥에서 사라졌다. 머신이 마지막 숨을 뿜고 고요가 내려앉는다. 그의 눈이 한 번 더 확인하듯 나를 스쳤고 우리는 카운터 모서리에 나란히 등을 기댔다.
스팀 완전 배출 레버를 잡아당기는 소리가 길게 울리고 그 잔향 속에서 우리의 호흡이 같은 박자를 찾아간다. 앞치마의 매듭이 풀리며 천이 조용히 미끄러지고 손은 허리선에 머물다 등을 따라 천천히 올라가 어깨에서 멈춘다. 입술이 닿자 컵 가장자리처럼 따뜻한 온기가 겹치고 커튼이 약하게 떨리며 창문에 작은 파문이 번진다. 나는 그의 손등을 감싸쥐고 아주 작은 고개 끄덕임으로 속도를 맞춘다. 긴 문장의 쉼표처럼 숨을 고르고 다시 짧은 호흡을 포개면 나무 카운터의 결이 손끝 아래서 매끄럽게 이어진다. 컵 뚜껑 딸깍 소리가 멀리서 들려오는 메트로놈이 되어 우리는 그 박자에 맞춰 서로의 무게를 반씩 나눈다. 그는 천천히 갈게라고 속삭이고 나는 응, 좋아라고 답한다. 그 말들이 조명보다 먼저 우리를 밝힌다. 유리문 안쪽에 비친 두 실루엣이 겹치고 빗방울이 흘러내리며 윤곽선을 부드럽게 지워준다. 손가락이 손목선을 따라 올라오면 내 어깨에서 작은 전율이 피어오르고 나는 다시 한번 고개로 동의를 보낸다. 재킷의 지퍼가 반쯤 내려온 채 먹고 따뜻한 공기가 안쪽에서 둥글게 부풀어 오르며 우리의 거리를 더 짧게 만든다. 시계 초침이 느려진 듯 시간은 방금 내려진 에스프레소처럼 진하고 농밀하다. 우리는 더 멀리 가지 않으면서도 충분히 가까운 지점을 찾아서서 이름 대신 숨으로만 대화를 이어간다. 한 번, 두 번 호흡의 파도가 들어왔다 나가고 내 가슴에 기대는 그의 박동이 규칙적으로 그러나 조금씩 깊어진다. 나는 그의 어깨를 잡고 아주 살짝 당기며 여기까지는 괜찮아라고 속삭이고 그는 그 선을 지키며 내 등선을 부드럽게 쓰다내린다. 커튼 끝이 오선지처럼 흔들리고 그 떨림 위에 우리의 리듬이 한 음씩 얹힌다. 마지막으로 긴 숨을 나눠 마시고 떨어져 서자 공간엔 원두의 단내와 미세한 열기만 남아 있었다. 마침표를 찍지 않고 오늘 밤의 끝에 작은 쉼표 하나를 나란히 그어둔다. 컵을 들어 올리니 아직 따뜻하다. 우리는 같은 컵의 온기를 조금씩 나눠 마시며 방금 전 우리의 합의와 박자를 조용히 마음에 접어 넣는다.
다음날 오픈에 들어온 여자 알바는 마감 트레이에 두 잔 앞에서 굳었다. 그는 평소 그녀가 좋아하던 사람이었다. 커튼 끝이 안쪽으로 말린 걸 확인한 뒤 단톡에 마감 수칙 위반 누구죠? 라는 글과 사진을 올렸다. 점심 전 앞치마와 출근 카드를 카운터에 내려두고 저 그만둘게요 한 줄. 오후엔 단골방까지 소문이 퍼졌고 가게는 조용했지만 우리 사이의 공기는 급격히 식었다. 비가 갠 저녁, 손님이 빠진 매장에 잔향만 남았다. 스팀 노즐을 닦던 그가 조심스레 묻는다. 혹시 누나 지금? 나는 고개로 먼저, 말로 나중에 답한다. 응. 셔터는 반쯤, 간판 불은 낮게 남아있고 커튼이 바람에 얇게 떨린다. 우리는 카운터 모서리에 등을 나란히 기대고 호흡을 맞춘다. 입술이 닿자 컵 가장자리처럼 따뜻한 온기가 번지고 손은 허리선에서 멈춰 한 번 더 확인한다. 괜찮아? 응, 계속해도 돼. 손끝이 등을 타고 천천히 올라 어깨를 감싸고 앞치마의 매듭이 조용히 풀린다. 커피 스팀이 길게 숨을 토하는 동안 우리는 몸의 각도를 조금씩 바꾸어 서로의 무게를 반씩 나눈다. 작은 박자에 맞춰 숨이 길어졌다 짧아졌다 하고 유리문 안쪽 실루엣이 겹쳤다 떼어진다. 이름을 한번 부르고 그 이름에 담긴 시간이 우리 사이로 내려앉는다. 우리는 더 멀리 가지 않으면서도 충분히 가까운 지점을 찾아 서고 여전히 합의의 문장을 주고받는다. 천천히 갈게. 응, 좋아. 커튼 끝이 오선지처럼 떨리고 그 떨림 위로 우리의 리듬이 얹힌다. 한 번의 긴 숨 뒤 우리는 아주 조금 떨어져 같은 컵을 나눠든다. 오늘 정한 건 단 하나, 근무 시간엔 일, 문 닫힌 뒤엔 우리. 내일은 어떻게 할까? 셔터를 더 내릴까 아니면 간판불을 더 밝힐까? 답은 오늘 적지 않는다. 우리는 마침표 대신 얇은 쉼표 하나를 나란히 그어두고 그 쉼표의 길이를 다음 만남에서 정하기로 한다. 당신이라면 이 사랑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다른 사연들이 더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중년행복을 함께 지켜주세요. 당신의 한 구독이 또 다른 사연을 이어갑니다.